안녕하세요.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저거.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대추 생강차도 참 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청년김대건의 길을 걷다 세 번째로 찾아온 것은 고초골 공소입니다. 실은 제가 캐토릭 신자가 아니다 보니까 각각 성지를 둘러볼 때 스토리와 히스토리를 이해하기 참 힘들었어요. 그래서 자료를 몇 번 읽고 또 밑줄도 쫙 긋고 동료들과 토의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고초골 공소, 공소가 뭔지 아세요? 네, 공소는 한마디로 아주 작은 성당을 말하죠. 상주하는 사제가 안 계시면 성당이라고 하지 않고 공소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말 처음 들어봤어요. 네, 그럼 저와 함께 용인 고초골 공소가 전하는 메시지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용인 고초골 공소의 뿌리는 고초골 교우촌입니다. 교우촌이란 천주교인들이 박해를 피해 산중에 모여들어 형성된 마을을 가리킵니다. 한국 천주교는 1784년에 선교사 없이 책을 통하여 평신도들에 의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당시 유교사회이던 조선은 천주교를 사악한 종교로 여겨 약 100년 동안 박해를 하여 1만여 명의 순교자를 내었습니다. 살아남은 천주교인들은 박해를 피해 산속 또는 외딴 곳으로 가 교우촌을 형성하여 숨어 살았는데 고초골 교우촌은 그중 하나로서 용인 문수산 기슭에 1820년대 경에 형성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고종 3년 1866년이죠. 병인 박해가 일어나 고초골 교우촌 천주교인들은 한양에서 파견된 포졸들에게 붙잡혀가 순교하고 그들이 살던 고초골 마을은 불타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 후 고종 23년 1886년 조선과 프랑스의 조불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되어 조선의 선교의 자유가 허락되자 고초골에 다시 천주교인들이 하나 둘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지하교회 시대가 지나고 지상교회 시대가 왔음을 깨닫고 앞을 내다보며 발빠르게 공소 건물을 지었으니 이 건물이 용인 고초골 공소입니다.
아, 이거 피정의 집이 이게?
이 건물에서 종교의식과 공동체적 기도생활 그리고 자라나는 자녀들에 대한 종교교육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그로 인하여 고초골공소 공동체는 그 후 번성하였습니다. 이 건물은 현존 수원교구 한옥공소 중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상량목서를 통해 볼 때 이 공소는 1891년에 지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이 건물은 인근 마을 문촌리의 이주국 장군 고택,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96호의 부속 건물인 잠실, 잠실은 누에를 기르는 집을 말합니다. 잠실을 옮겨다 지은 것으로서 민가 건물을 옮겨 종교 건물로 변화시켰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도 교인들은 이 건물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직접 답사를 해보니 너무나 평화롭고 정말 마음이 깨끗해지는 그런 장소라 기억됩니다.
열려져 있어요.
예.
여기 지금 잠겨 있네요.
열어드려요?
아, 일하시는데 너무 죄송해서.
<laughs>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월요일은 사무직원이 안 와요.
네, 다음에. 네,
쉬는 날이에요.
아, 괜찮습니다. 그러면.
화요일부터 쪽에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다음에 올게요.
아, 그래요?
괜히 방해드리면 안 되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주교님 말씀을 잠깐 옮기겠습니다. 찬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초골 피정의 집 옆에 사는 은퇴주교입니다. 제가 원산 본당이 운영하는 피정의 집 옆에 살기에 제 힘 닿는 한 피정의 집을 위하여 도우미 역할을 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초골 피정의 집이 지금까지는 시설이 갖추어져 있지 않아 많은 수의 피정자들을 받을 수 없었고 그와 함께 피정 프로그램 및 강사진도 갖추지 못하여 적극적으로 여러분을 초대하지도 못하였습니다. 다행히 수원교구의 도움으로 교육관과 사무실동을 지어 피정의 집으로서 다소 꼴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 고초골 피정의 집에서는 다양한 피정 프로그램과 강사진을 구성하여 여러분을 초대하고자 합니다. 많은 현대인들, 특히 젊은이들이 틱낫한 스님이 운영하는 수행원을 찾고 있고 우리나라 절에서도 템플스테이를 찾는 것을 거울 삼아 고초골 피정의 집도 오늘날을 사는 천주교인들과 더 나아가 현대인들이 즐겨 찾는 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고초골에서 최덕기 바오로 주교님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 갔을 때는 사무국장님의 해설을 들었는데 정말 마음에 와 닿더군요. 이곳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피정의 집에서 개인이나 또 단체로 이렇게 수련할 수 있는 것도 마련됐다고 하니 하루 이틀 이곳에 오셔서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의 쉼터 꼭 이 시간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고초골 피정의 집 연중 일정표는 제가 뒤쪽에 올려놓았으며 지금은 COVID-19 때문에 잠정 중단하고 있습니다. 14처 십자가의 길은 다음에 제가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고초골에 사시던 신앙 선조들은 평소에는 조용히 사시다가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오면 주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용감하게 결행하시곤 하셨습니다. 그분들에게 이러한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것은 고초골 공소를 통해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는 천주신앙의 대물림에서 비롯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즉, 고초골 신자들의 몸에 밴 깊은 신앙심과 순교 정신이 결정적인 순간마다 밖으로 표출되어 나타난 결과들인 것입니다. 고초골 순교자들이 진리를 위해 목숨 바친 높은 순교 정신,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여 고초골 공소 건물을 건축함으로써 새로운 시대에 맞게 활동할 기틀을 마련한 진취성과 과감성을 유감없이 보여준 신앙 선조들, 그리고 고초골 피정의 집 시대를 또다시 연 고초골 공소. 이것이야말로 고초골 공소가 대대손손 전해주어야 할 소중한 신앙의 유산, 정신, 문화적 유산이라고 봅니다.
이제 우리는 고초골 공소에 사신 신앙 선조들에게 무한한 감사와 존경을 드려야 마땅합니다. 우리는 고초골 교우촌과 고초골 공소를 통해 전해지는 천주교 교우들의 깊은 신앙심과 순교 정신을 대대손손 전해주어야 하겠다는 소명감을 느끼게 됩니다. 고초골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고초골 피정의 집을 찾는 사람들도 부디 고초골 공소가 품고 있는 이러한 신앙의 유산 및 정신, 문화적 유산을 내 것으로 삼아 그 손자들의 그 후손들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청년김대건의 길을 걷다 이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 좋은 마음, 좋은 것만 가지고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